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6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6월이 마지막입니다. 7월 하면은 한여름이죠. 이제 7월이 지나면 말이죠, 쓸쓸한 계절, 고독의 계절, 가을이 지금 저만치서 저에게 손짓을 하는 것을 저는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꼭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들 채널을 7, 8분간 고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들은 소식과 어제 있었던 얘기입니다. 모든 여성들이 이런 스펙을 갈망하죠. 좋은 학교 나오고 직장 좋고 자기 관리 잘 돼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으시죠. 바로 그런 남성이 저희 회원인데 모임에 오셨는데 참 점잖으시더군요. 조건 없이 우리 프리미엄으로 가입하신 여성 회원님이 계시죠. 이 두 분들을 한 분을 소개해드렸는데 역시 잘 안 됐습니다. 그것까지 좋았습니다. 다 좋다고 하더군요. 사람이 점잖고 아주 얼굴도 젊어 보이고 나이에 비해서 말이죠. 그런데 느낌이 안 간다고 한 여성분이 그랬는데 말이죠. 또 다른 여성분을 소개를 해드렸죠. 그런데 이 여성분도 그런 똑같은 얘기를 하더군요. 참 좋다고 말이죠. 그런데 왜 이렇게 느낌이 없을까요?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제가 이 남성분에게 어떤 스펙을 찾는 여성분이 계셔서 계속 전화를 했는데 제 전화를 피하더군요. 또 한 가지는 말이죠. 문자를 남겼습니다. 이런 분이 있는데 그 한두 번 보고 그랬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실망스러워 할 필요 없다고 말이죠. 그런데 지금까지 연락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말이죠, 이 여성분들이 사람을 보기는 참 잘 보는구나. 스펙 좋다고 돈 잘 번다고 인상 좋다고 좋은 건 아니시죠. 중요한 것은 교감입니다. 이 남성분 지금 하는 거 보니까 말이죠, 여성분이 말은 안 해도 그 여성분들이 그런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아, 참 안타깝습니다. 이 남성분에게 제가 정말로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군요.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분은 재혼을 하신 분이십니다.
4년 전에 저희 파라다이스 재혼을 하신 분이신데 이 재혼을 하신 분이 친구분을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파라다이스에 프리미엄 고객으로 가입을 하셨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친구분이 울면서 전화하십니다. 재혼한 친구가 행복하지가 않다고 말이죠. 중요한 것은 서로 만나서 대화도 나누고 싶은데 그 신랑 되는 사람이 친구도 못 만나게 한답니다. 24시간 같이 있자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돈이 있으면 뭐하고 뭐 좋은 차 타면 뭐하겠습니까? 돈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돈을 주는 게 아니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말이죠. 제가 볼 적에는 서로 이렇게 마음이 통하는 사람, 정말로 편안한 사람을 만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친구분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신랑 되는 분이 아무도 못 만나게 한답니다. 노골적으로 그 친구한테도 얘기를 한다고 하십니다. 울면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나자고 하였는데 말이에요. 제가 제 느낌에는 결국 참 불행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오늘의 공개 구혼입니다. 뭐 공개 구혼 하기도 싫은데 한 분만 하겠습니다. 남성분 66세 영등포에 살고 계신데 자영업이십니다. 이번 주에 참석을 주신다고 하시는군요. 이번 주에 참석하실 분들이 예약이 좀 오늘 저조합니다. 어쨌든 이런 일들이 참 있었습니다. 어느 스님께서 말이죠. 책에서 쓴 저서를 제가 봤죠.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정신에 대해서 생금과 궁극의 순수함, 긍정적인 장점 등을 가지고 있다고 말이죠. 이런 글귀를 읽었습니다. 이 생금이라는 것은 말이죠. 이 광석이나 바위 혹은 진흙 그런 속에서 묻혀있는 금조각을 말하는 것이죠. 이 금 자체는 고유한 순도를 잃지 않고 있지만 말이죠. 진정한 가치를 드러나지 못한 이런 상태이기도 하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잠재력이 충분히 발휘되기를 원한다면 말이죠. 그 발현에 적절한 조건을 갖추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조건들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어떤 일을 하든 우리가 재혼을 하든 바로 씨앗을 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이 비옥하고 습기가 적당한 땅에 심어야 하는 그런 것처럼 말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선 마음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준비를 하시고 사람을 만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혼을 하셔도 무작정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지금 재혼한 커플의 슬픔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싱글 가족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느 여성 회원님, 남성 회원님이 어제도 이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에디정님, 참 방송 내용 좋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부정보다 긍정적인 얘기를 좀 해달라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그런데 에디정 저는 말이죠, 이 긍정이라는 목적지가 부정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 에디정은 부정으로부터 출발점을 삼아야 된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긍정을 목적으로 삼아가지고 그 목적지에 도달하기까지는 너무나도 힘이 들다는 얘기죠. 저 운영진의 입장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싱글 가족 여러분들, 재혼 말이죠. 좀 신중하게 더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사람을 충분히 만나보시고 정말 이 사람이다 할 적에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조건을 보고 늘 제가 드린 말씀입니다. 이분도 말이죠, 어떤 그런 조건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또 사람도 점잖고 말이죠. 그랬는데 결국은 그 조건이 지금은 아니라는, 그 조건은 어디론가 다 사라져 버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부정을 지금 부정적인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것입니다. 인생이 걸린 문제입니다. 우리 회원님들 저비용의 고효율이라고 하지만 말이죠. 이 한 번 잘못 선택하면 늘 인생이 꼬인다는 얘기죠. 뭐 저는 재혼은 아니지만, 결혼은 아니지만 저도 7, 8년 전서부터 꼬이고 꼬였던 것이 이제서야 다 풀렸습니다. 이제 살만합니다. 이 꼬이기 시작하면 계속 인생도 꼬인다는 얘기죠. 그 꼬인 그 매듭을 풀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에너지도 많이 소비되고 말이죠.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숙제, 풀지 못한 숙제를 말씀을 드리면서 시청한 우리 싱글 가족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좋은 밤 되시옵소서. 감사합니다.